여러분들 주말 동안에 어, 엄청난 소식들이 이제 많이 있었었는데 오늘 또 정말 역대급, 정말 특종도 아니고 이건 정말 검찰계를 완전히 몸부림치게 만드는, 완전히 몸부림치게 만드는, 뒤흔들어버리는 그런 검찰 인사가, 고위급 검사들에 대한 인사가 단행됐습니다. 우리 사실 이, 이, 이 얘기도 한, 하자면 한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할 얘기가 너무너무 많은데요. 자, 우선 오늘 얘기 한번 들어보죠. 민정수석 부활 후에 첫 검찰 인사. 이렇게 빨리 할 줄은 몰랐는데 검찰 인사가 어떻게 된 것인지 한번 총평 들어보고 얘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안 소장님.
예. 지금 사실은 이번 인사는 송경호가 경질되고 이창수가 서울중앙에 왔다.
그렇죠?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방패막이 인사다 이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송경호가 소환 조사를 추진하다가 잘릴 뻔했다라는 보도가 먼저 있었어요.
예,
그리고 최근 보도가 이, 삼 일 전에 드디어 소환을 진짜 한다.
맞습니다. 하겠다.
포토라인 세운다는 거잖아요.
아니 엠비씨 단독으로 나왔었잖아요.
예.
딱 그렇게.
그러면 김건희 입장에서는 소환도 기가 막힌데 포토라인 쓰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소환 어머니가 처음으로 구속된 장모, 두 번째로 이제 영부인이 소환 조사를 받고 포토라인 서는 첫 사례가 되거든요. 그럼 지금 김건희 입장에서는 자기가 브이제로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도저히 용납이 안 돼서 송경호를 잘라 했는데 검찰 내에서 반발하니까 안 됐어요.
어,
근데 이번에 다시 시도를 해서 민정수석을 새로 세운 다음에 검찰 대선배를, 그다음에 다시 한번 시도했는데 검찰 내부가 반발을 못한 것 같아요. 이번 검찰 내에서 당했다고 보여지는 거죠.
당했어요.
그리고 이창수는 완전히 성남에프씨, 그다음에 문재인 전 대통령 전 사위, 이혼했으니까 전 사위겠죠.
맞아요.
뭐 스토킹식 수사라고 너무 무리한 수사란 대표적인 찐윤 검사로 꼽히거든요.
그러니까 전사위에 모친이 운영하는 목욕탕까지 쫓아가가지고 막, 예.
예, 뭐, 뭐, 아니 장모한테 어떻게 스무 번씩 막 연락을 하고 모친한테까지 가족들 전체를 옛날 조국 교수 가족 거, 괴롭히듯이 그게 지금 드러난 거잖아요.
압색을 하고, 예.
그 사람이 문제가 됐는데 서울지검에 안 친다.
네.
그 정도로 다급한 거죠. 김건희 소환을 반드시 막겠다.
음.
뭐 이런 의지를 윤석열 일당이, 윤석열 대통령 측이 완전히 노골적으로 드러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진짜 뭐 이거는 상상 초월, 아, 상상 초월은 아니지. 그럴 줄 사실 알긴 했는데, 이렇게 아주 기습적으로.
네.
특히 오늘요, 이원석 검찰총장이 지방순시하느라고 자리에 없었는데 인사가 딱 발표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팔다리 잘라버리고, 왜냐하면 중앙지검에 있는 차장들 다 내보내, 내려보내고, 뭐 고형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음. 네.
그 다음에 송경호 지검장은 부산 고검장으로 보내버리고, 왜냐면 차마 차마 어디 딴 데 처박지는 못하고 이제 이런 상황이 좀 벌어져서 지금 난리가 났다는 거 여러분들 일단 잊지 말고 변 대표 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인사를 보고 사실 사람을 이 평가하기보다는 우리 예전에 추미애 법무장관 시절 때 윤석열 검찰총장과 상의 않고 국장급 인사했다고 난리 법석을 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난리 났죠, 그때.
그러니까 그때 분명히 다 국민들이 확인한 거는 검찰 인사는 법무장관과 검찰총장이 상의하에 해야 된다.
예.
이게 정확한 규정이에요. 근데 이거는 국장급이 아니라 지검장이고 서울중앙지검장이면은 예전으로 따지면 중수부장보다도 더, 더 큰 권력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은 그렇죠.
중수부, 중수부가 확대된 거 아니에요? 그런 정도 인사를 지금 검찰총장 모르게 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그렇다고 또 법무장관을 지금 우리가 지목하는 것도 아니고 아마 지금 새로운 민정수석이랑 아니면 뭐 대통령이라든지 뭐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그 당시 그 국장급 인사를 자기 상의 안 했다고 난리를 쳤던 윤석열 검찰총장은 뭐며 그때 아마 조중동 아마 사설 다 기억해 보세요.
네.
그 정말 나라의 쿠데타 되는 것처럼 난리 법석을 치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인사하고 비교가 안 되는 그때는 작은 국장급 인사인데도 이러면은 이거는 만약에 어쨌든 형식적으로는 법무장관이 아마 인사한 걸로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탄핵 사유죠, 법무장관에. 어, 백 퍼센트 법무장관 탄핵 사유죠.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법무장관도 대통령의 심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보존하기 위해서 임명된 사람이라고 우리 사실 다 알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김주현, 어, 민정수석이 합류하면서 완전히 날개를 달아가지고 지금 사실은 기울어지고 있었던 이 상황을 다시 좀 올려 세우려는 그런 지금 모습이 보여지면서 검찰 내부에서 아, 이제 전쟁이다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로 사실은 충격적인 한판 승부가 <laughs> 벌어질 것 같다.
예.
이렇게 예측을 저는 해봅니다. 자, 우리 권 본부장 어떻습니까?
네. 그러니까 대통령실과 이 검찰의 어떤 대치 정국에 대한 어떤 예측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그 검-, 이원석 총장이 명품백 수사하겠다, 또 이어서 바로 도이치 수사하겠다.
예.
이것조차 대통령실에서 예측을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갑자기 어떻게 보면 공격을 받은 건데 마찬가지로 맞받아쳤다고 보여지고요.
네.
그런데 사실 검찰 측 내부 안에서는 어, 사실 오늘 이 보도가 나오기 이 바로 전에 줄줄이 사의 표시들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사의 표명을 했죠.
그러면 검찰 측에서는 이거 모르지 않지 않았겠는가 하는 생각도 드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뭐 노정연, 한성리 뭐 등등 해서 벌써 사의 표현을 했었고 그 내용들도 보면 이 플러스의 내용들도 보면 뭔가 그 특히 한지검장 같은 경우에 검찰이 국민들의 신뢰와 성원을 가득 받는 오기를 기대한다라는 어떤 의미를 밝혔는데 결국은 지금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지금 현재는 그걸 반증하는 어떤 표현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들면서 좀 예측됐지만 굉장히 당황스럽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아이고, 뭐 그분의 문제가 아니야. 최경규 부산고검장은요, 나가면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부끄럽다 이런 말을 했어요. 부끄럽다. 변 대표님 뭐가 부끄러운, 부끄러운 겁니까?
그러니까 이번, 이번 인사를 보니까 왜 검찰총장이 검사 인사에 같이 상의해야 되는지가 명확히 드러났는데, 그 이원석 검찰총장이 서울중앙지검에 김건희 수사를 지시를 내렸잖아요.
네.
지시 내린 지 지금 십일 일 만에 지시를 받은 사람들이 다 목이 잘려 나갔습니다.
네.
그러면은 검찰총장의 지시는 뭐가 되는 거예요? 뭐가 되는 거? 어. 그 지시라는 게 이 문건이 있을 수도 있고 구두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상황 설명해가지고 지시를 했을 텐데, 그 지시 받는 사람들이 지검장부터 차장까지 다 박살나버리면은 검찰총장의 지시는 이제 무효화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아, 그래서 검찰총장의 인사권 참여가 의미가 있는 거고, 이렇게 되면 지금 당장 이제 이원석 검찰총장이 옷을 벗던지, 이 옷을 벗던지, 뭘, 뭘, 뭘 들이받던지 뭐 와서 입장 표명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죠.
아, 그래요?
그 김건희 수사 지시에 대해서 지금 새로운 이 누군지도 모를 사람, 뭐 이원석 검찰총장 입장에서는 자기가 지시하지 않은 사람, 혹시라도 뭐 윤석열의 말에 따르는 사람들을 가지고 김건희 수사가 가능하다고 판단하는지 입장을 내놓고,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뭐 사표를 쓰던지 뭔가 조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거는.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이원석 원래 내일 지방청 순식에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순시, 순시. 예, 예.
격려하고 이런. 그것은 인사가 오늘 날지 몰랐던 거예요. 전격 취소했어요. 그리고 지금 기자에 물어보니까 묵묵부답이란 건 이건 열받았다는 거잖아.
음.
근데 바로 뭐 이게 뭐냐?
그렇죠.
윤석열 세력이 나를 지금 개무시한 거냐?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불만을 묵묵부답으로 드러낸 거라 보면 만약에 잘 협의된 거면 지방 일정을 왜 취소할 것이며 갑자기 그래서 지금 전별식을 해야 된다는 거야.
어. 네.
자기 참모들이 다 쫓겨나니까.
그렇죠.
손
노무현 재단 홍보를.
티비의 정치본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맞습니다요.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